안녕하세요. 무료 사주 알림이 성격분석티비입니다. 1972년 11월 1일생부터 11월 5일생의 성격 분석을 시작해보겠습니다. 11월 1일생 병신일주입니다. 일주 특징. 머리 회전이 빠르다. 끊임없이 새로운 것을 추구한다. 노력하는 만큼 성과가 좋게 나오지는 않는다. 사람이 매너가 좋고 인정은 있다. 양의 기운으로 밝은 에너지에 뿌리를 둔 활력과 열정, 밝고 긍정적인 성격. 말을 잘하는 특징이나 구설이 되지 않도록 자제할 필요가 있음. 고지식하기보다는 융통성 있는 모양. 일주에서 드러나지 않는 특징. 윗사람의 덕을 기대하기 어렵다. 윗사람으로부터 안정적인 지원을 기대해도 좋다. 재물복이 있고 연애가 복잡한 편이다. 생활력이 강하고 가끔 쓸모없는데 돈을 낭비한다. 복잡한 연애를 하는 편이다. 충성심과 복종심이 두터움으로 조직이나 직장 생활에 적합. 종종 사나운 마음이 일어 인기 없고 높은 직책에 오르기 어려움. 11월 2일생 정유일주입니다. 일주 특징. 신경이 과민한 편이다. 이성 문제로 고민이 많다. 명쾌한 성격으로 쪼잔하지는 않다. 남들과 어울리기 좋아하고 정도를 넘는 일은 잘 하지 않음. 언변 혹은 자신이 표현하고자 하는 내용을 쉽게 풀어나감. 때때로 욱하는 성질에 스스로를 해치는 경우를 조심해야 함. 일주에서 드러나지 않는 특징. 윗사람으로부터 안정적인 지원을 기대해도 좋다. 윗사람의 덕을 기대하기 어렵다. 안정적으로 쌓이는 재물복이 있고 재물로 발생하는 스트레스를 조심해야 한다. 상황 파악이나 통찰력이 좋다. 복잡한 연애를 하는 편이다. 좋은 인연과 만나는 상사나 귀인의 조력이 있음. 자기의 재능을 충분히 발휘하게 되어 큰 발전과 성공을 거둠. 11월 3일생 무술일주입니다. 일주 특징. 온화한 성격으로 보이지만 인색할 때가 있다. 마음이 항상 분주하여 자기 주장이 강하다. 학문에 상당한 취미는 있다. 처음 보았을 때 건방지다는 인상을 보일 수 있다. 자존심이 매우 강하며 명예욕이 있다.
잘못 건드리면 끝장을 볼 정도로 고집이 강하다. 무술일주 잘못 건들면 큰일 남. 의심이 강하다. 행동이 과감하며 눈치를 안 본다. 잘 꾸미지 않는 스타일이며 신의가 있다. 낄 때 끼고 빠질 때 빠지는 게 잘 안 되어 고독을 안고 간다. 완벽주의를 추구한다. 일주에서 드러나지 않는 특징. 부모의 일을 물려받을 기대에도 좋다. 윗사람의 덕을 기대해도 좋고 사업운이 없는 편은 아니다. 생활력이 강하고 가끔 쓸모없는데 돈을 낭비한다. 자존심과 반항심이 강하다. 재물 혹은 이성관계로부터 생긴 안 좋은 기억이 있다. 모임. 매우 참견이 심하여 그로 인한 손해를 본다. 11월 4일생 기해일주입니다. 일주 특징. 소심하고 남을 의심하는 버릇으로 우울하고 고독할 때가 있다. 소유욕이 남보다 강하여 추진력 있다. 부지런하며 실속 챙기기 좋아한다. 소극적인 모습으로 보이고 적극적으로 행동하지 않는다. 본인의 이익이나 내실을 조용히 챙기는 편이다. 겉과 속이 확연하게 다르다. 내면에는 뚜렷한 호불호와 방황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다. 현실 회피적인 기질이 있다. 허세나 투기와 거리가 먼 스타일이다. 조직에서 착실하게 행동하며 인정받는 편이다. 행정적인 업무 일반 사무직이나 공직이 어울린다. 의처, 의부증 복잡한 이성관계를 주의해야 한다. 일주에서 드러나지 않는 특징. 윗사람의 덕을 기대해도 좋고 사업운이 없는 편은 아니다. 부모의 일을 물려받을 기대해도 좋다. 상황 파악이나 통찰력이 좋다. 개인주의적이고 폭력적이다. 재물운이 나쁘지 않고 좋은 사람과 연애를 기대해도 좋다. 재물운은 나쁜 편이고 이성관계가 복잡한 편이다. 매우 참견이 심하여 그로 인한 손해를 본다. 11월 5일생 경자일주입니다. 일주 특징. 머리는 좋으나 운이 잘 따라주지는 않는다. 판단력은 좋고 일처리는 잘하나 상대방을 은근히 무시하는 성격이다. 자존심이 강해서 마찰을 일으키는 경우가 있다. 차갑고 날카로운 성격으로 고집과 집요함이 대단하다. 분석력과 해결 방안을 가져오는 기획력에 능하다.
자존심이 세고 말을 잘하는 편이나 극단적으로 과묵한 모습을 보일 수 있다. 직업으로는 창의력을 요구하거나 전문성을 요구하는 업무가 적합하다. 자기 이득 보는 일에 민감하다. 일주에서 드러나지 않는 특징. 부모 혹은 조부모로부터 받는 덕을 기대해도 좋다. 부모의 일을 물려받기는 힘들다. 자존심과 반항심이 강하다. 고독이나 의존을 조심해야 한다. 연인을 만만하게 생각한다. 지식의 흡수가 뛰어나고 재능을 다 발휘하는 데 수월하다. 일생 가운데 한 번은 크게 다치는 일이 한 번은 발생함. 이번 편 영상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사주를 해석할 때 주로 천간희기운과 사주 내 십성에 집중해서 봅니다. 이를 통해 개인의 기본적인 성향을 파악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으며 오행의 양과 음기운, 그리고 다른 오행과 만났을 때의 상호작용 같은 부분은 깊게 다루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 해석은 간결한 방향으로 진행됩니다. 만약 좀 더 복잡하고 섬세한 오행 간의 관계나 다양한 요소들을 포함한 해석을 원하신다면 다른 채널이나 가까운 철학관에 방문하셔서 직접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이 더욱 도움이 될 것입니다. 제 채널에서는 최대한 쉬운 해석을 전달하는 데 집중하고 있으니 이 점 참고 부탁드리며 편안한 마음으로 시청하셨길 바랍니다.